시험 기간 시험 대비를 위해 도서관을 찾은 많은 학생이 발길을 돌립니다. 따로 예약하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는 도서관 로비나 라운지 자리에 가방, 책 등의 소지품을 올려두고 사용하지 않는 학생들 때문입니다. 자리를 맡아둔 후 수업에 다녀오거나 집에 다녀오는 등 장시간 이용하지 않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대학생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서 학생들은 도서관 자리 맡기를 두고 불만을 토로합니다. 이는 도서관뿐 아니라 교내 다양한 학습 공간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며칠 전 커뮤니티에서는 한 사진이 화제가 됐습니다. 충강 라운지 책상 위 학생은 아무도 없고 가방과 필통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심지어는 친구 자리를 맡아준다며 화장품이나 작은 펜만 놓아두고 자리를 비우는 일도 흔하게 벌어집니다.
이제 잠깐 자리에 짐 두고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은데 이제 한 번은 앉았다가 옆에 사람이 다섯 시간 정도 동안 안 온 적도 있어가지고 친구도 같이 공부하려고 했는데 그 친구는 돌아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분이 그 다섯 시간을 그냥 자리를 다른 사람한테 양보했다면 다른 친구, 제 친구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이 좀 더 이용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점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요즘에 많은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같이 많은 학생이 도서관 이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도서관 학술정보 운영팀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이제 관련하여서 이제 브이오씨 등을 통한 공식적인 민원은 이번 학기 같은 경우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대출 카운터나 경비실을 통해서 이제 학생들의 민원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어, 내용은 알고 있고, 사실은 이게 매해마다 발생하는 문제라서 저희들도 이제 음, 근로생들하고 순찰 돌고 이제 예약 없이 좌석에 앉은 학생들에게 이석을 안내하고 어, 경고문을 붙이는 등의 캠페인을 그 시험 기간이든 아니든 진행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예약제로 운영되는 열람실과 달리 이제 순찰을 돌고는 있지만 딜, 딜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어, 일정 부분 학생들 양심에 맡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이 경우에는 이제 강력하게 통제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데 예약제로 운영하거나 휴게 공간으로서 디와이 라운지 취지가 좀 훼손될 수도 있고, 원래 거기는 이제 휴게 공간이라서 그렇습니다.
도서관 학술정보 운영팀은 해당 문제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지만 딜라운지는 제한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한참 전부터 예약제가 얘기가 계속되고 있어요. 매 학기마다. 근데 어, 그 경우도 또 반대로 민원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예컨대 이제 거기가 휴게 공간인데 그 애들 저희가 막 이게 찜질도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
밑에 난방기구도 있고.
네.
네, 그런 이제 좀 편안한 분위기가 돼야 되는데 이제 면학 분위기가 돼가지고, 아, 그 공부 분위기가 돼서 좀, 음, 다른 열람실에서 공부를 하다가 그쪽에서 이제 쉴 수도 있고 그래야 되는데, 어, 전체 다로 돌리게 되면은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학술정보 운영팀은 라운지를 예약제로 운영하거나 제한을 두는 경우 휴게 공간으로서 기능을 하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별다른 제한 조치를 취하게 되는 경우 일각에서는 몇 시간까지를 도서관 자리 맡기로 봐야 할 것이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정해진 규칙이 있지 않는 이상 개인마다 판단 기준이 다를 수 있다는 지적인데요. 외에도 짐 처리 방법, 시간 체크 방법 등 제한 규정을 정하기도 모호한 실정입니다. 타 학교의 경우 각각 학생회가 잠수카드와 공백시간표라는 이름의 제도를 시행 중입니다. 도서관에서 자리를 비워야 할 때 이름과 전화번호, 공백시간을 적어놓도록 하는 겁니다. 해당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자리가 비어있다면 짐을 별도로 보관해 더 다양한 학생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매 시험 기간 학생들은 이러한 문제로 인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적절한 학습 환경이 제공되지 않아 학업 분위기 조성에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러나 도서관 자리맡기에 대한 별다른 제한 방안이 없어 많은 학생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새로운 방안 모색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DKBS 뉴스 이소희입니다.